네, 간단한 인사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그냥 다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죠, 오늘.
오케이.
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그냥 다같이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렇게 해보자. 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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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케이?
그래요?
오케이, 중립아 빠르게 템포 가보자.
오케이.
오케이, 중립부터.
네.
네. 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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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새해.
아, 발자! 너 뭐냐, 음치냐, 너?
아니야, 이렇게 돌아갔어.
야, 다들 좀 목소리 좀 크게 해봐. 목소리 좀 크게 해봐.
오케이. 자, 다시 3, 2, 1, 세.
세.
세. 세.
세.
새해.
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들. 아까도 받았지만 두 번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본격적인 세뱃돈을 가지고